대한민국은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자동차 강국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기술력, 엔지니어링, 그리고 혁신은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 브랜드들이 지속도로 발전하고 있는지 보면 머지않아 독일의 기술력도 뒤로 밀릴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특히 제네시스는 글로벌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이제 단순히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유명 브랜드들에게 강력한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희 채널 AUTO REVIEWS GARAGE에 처음 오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 소중한 의견도 남겨주세요. 제네시스는 항상 G 칠십을 퍼포먼스와 럭셔리의 완벽한 조합으로 선보여왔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이 클래스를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새 세대 디자인의 강렬한 외관입니다. 전면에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crest 그릴이 더욱 넓고 더 고급스럽고 더 스포티하게 바뀌어 있습니다. 헤드램프에는 새로운 dual line laser projection 시스템이 적용되어 밤 운전을 더욱 아름답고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측면에서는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낮게 떨어지는 fastback 스타일이 독일 스포츠 세단보다 한층 프리미엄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의 라이트 바와 크롬 마감 dual 머플러는 이 차량이 진정한 퍼포먼스 세단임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제네시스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완전한 럭셔리 경험으로 진화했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G 칠십에는 업그레이드된 디지털 콕핏, 이십칠 인치 ultra wide curved 디스플레이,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으로 운전자의 취향을 스스로 학습하는 제네시스 Intelligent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제작되었고 다이아몬드 stitching이 더해져 있습니다. 라운지 lighting 시스템은 기존 삼십이 컬러에서 육십사 컬러로 확장되어 밤에는 개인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Powertrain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단순한 미녀가 아니라 진정한 짐승입니다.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제공되는데 첫 번째는 약 삼백오 마력을 내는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 두 번째는 최대 삼백팔십 마력까지 뿜어내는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입니다. 여기에 사륜 구동 시스템, 새 스포트 플러스 모드, 그리고 개선된 traction control이 더해지며 퍼포먼스 세단으로서의 완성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스티어링 반응은 마치 차와 도로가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을 주며 백 킬로미터 퍼 가속은 사 점 칠 초로 BMW 삼 시리즈와 아우디 에이포에 대한 강력한 도전임을 증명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이제 레벨 투 플러스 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스마트 차선 유지, 자동 주차, 긴급 제동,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충돌 예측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기술력 면에서도 매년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를 이야기하자면 이천이십육 G 칠십은 독일 럭셔리 세단의 경험을 절반 가격으로 제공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퍼포먼스, 기술, 럭셔리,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강력한 패키지입니다. 스포티한 스타일, 프리미엄 감성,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갖춘 세단을 찾고 계시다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의심할 여지 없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의 풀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신차 리뷰를 가장 정확하고 깊이 있게 보고 싶다면 AUTO REVIEWS GARAGE와 함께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